오래돼서 그래, 건물이요. 인간데 있잖아요. 글로 다 들어오고요. 곰팡이는 말할 것도 없고, 바퀴벌레. 한 달에 십구만 원씩 들어갔어요. 바퀴벌레 약만. 사람이 살 집 아니다. 이사 좀 하게 해달라, 제발 좀. 그래갖고 여기가 마, 만기가 이월인가 삼월인가 그래요. 주거복지연대에서 그 집을 소개시켜 준 거예요. 근데 거기 리모델링도 그냥 깔끔하게 해놓고 가스레인지며 뭐며 그냥 아주 그냥 깔끔하게 해놨더라고요.
고향이 원역이라고 그래요. 박촌. 그 자기 고향 계양산 밑으로 이사 오게 됐다고 여러분들 주거복지연대나 서구청, 아, 계양구청이나 서구청의 도움으로 이렇게 좋은 데로 고향으로 이사 오게 됐다고 너무 즐거워하고 또 몸이 안 좋으니까 운동도 좀 많이 하라고 내가 격려도 해주고 했습니다. 앞으로 열심히 잘 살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주거복지연대에 아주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기분이 아주 짱입니다.